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 온 이유 얘기해 줄래? 혹시 얘기 안 한 거 있으면 얘기해 줘.
응.
그 조금이라도 반대하는 모습을 보이면 모두의 적으로 그런 돌리는 분위기가 조금 있었어. 그 예림이.
아, 아 맞지? 예림이.
예림이 왜?
공예림도 원래는 급식창고의 멤버였어. 근데 다 같이 하는 미션을 하기 싫다고 해서 그냥 선을 넘는다고 그랬나? 응. 그래서 하기 싫다고 해서 그냥 자기가 나간 거지.
아, 강퇴된 건 아니고 예림이가 나간 거구나?
응, 응, 응.
근데 우리가 어디서 소문을 들었는데 몇 년 전에 선생님들이 단체로 식중독에 걸린 일이 있다며.
응.
그건 어떻게 된 거야?
아, 그 봄 소풍.
아, 야. 아니, 뭐 그거는 어머머머.
그렇게 놀랬어?
아, 아니, 조금 살짝 놀랬어.
왜 이렇게 놀래?
그거는 조금 말하기가 조금 그래.
왜? 어우, 말하고 싶지 않다고 막 화들짝 놀라면서 막 어묵을 막 뒤집으면서 놀라더라고요.
한 친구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딱 바로 제지하더라고요. 캥기는 게 있는 것 같던데. 왜? 야, 근데 우리 괜히 우리가 또 실수할까 봐 얘기해주면 안 돼?
맞아.
아니면 나쁜 선생님 있으면 우리도 걸러야 되니까.
응.
아니야, 아니야. 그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하고 싶지는 않고. 음.
부반장의 표정을 지켜봤는데 부반장은 말하고 싶어하는 눈치였어요. 근데 반장이가 자꾸 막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잘 파헤쳐봐야 될 것 같아요.